트럼프가 또 한 번 판을 흔들었습니다. 중국 관세 100% 인상은 지속 불가능하다. 이 한마디에 미국 증시 그리고 글로벌 공급망이 다시 요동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트럼프의 관세 전략이 시장에 미치는 실제 영향, 그리고 11월 1일 이후 오를 수 있는 종목들까지 짚어드리겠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전략은 단순 압박이 아닙니다. 불확실성 자체를 무기화한 겁니다. 기업들이 중국에 공장을 두지 못하게 언제 바뀔지 모르는 관세 구조를 던져서 결국 미국 내 생산으로 끌어들이는 거죠. 이 전략이 강화되면 시장의 돈은 세 가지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제조, 인프라 카테고리, 공장 증설, 장비, 철강 건설 관련주는 가장 먼저 움직입니다. 특히 리쇼어링이 본격화되면 설비, 중장비, 산업 인프라 쪽으로 수급이 빠르게 붙게 됩니다. 에너지, 전력 카테고리, 공장들이 미국으로 돌아오면 그만큼 전력 수요도 폭발합니다. 전력 인프라, 송배전, 발전 설비 관련주는 정책 수혜의 2차 파도에 해당합니다. 국내 소재 소비 카테고리, 관세로 인해 중국산 부품 가격이 오르면 미국 내 소재 기업과 로컬 브랜드가 자연스럽게 반사 이익을 받게 됩니다. 소비재, 유통, 식품 쪽에서도 이런 흐름이 이미 감지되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섹터 외에도 관세 조정으로 급등 가능한 종목들 정말 많습니다. 정확한 종목명이나 카테고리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미주 관세라고 문자 남기시거나 프로필 링크 입장 신청해주세요. 커뮤니티에서 실시간 정책 재료, 종목 타점, 급등 가능 테마 제가 직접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관세는 혼란이 아니라 방향입니다. 미국 안에서 만드는 기업, 그게 이번 장세의 핵심이에요.